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북 경산 지역에서 진보적인 활동하는 단체의 연대체인 경산민주단체협의회 의장을 맡은 정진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경산민주단체협의회는 구십칠 년도 칠월 초에 결성을 했습니다. 어, 결성한 이후에 첫 행사로 그해 팔월 십오일 날 어, 경산 지역에 계시는 시민분들을 대상으로 경산시민 통일 한마당 행사를 첫 행사로 기획을 했고요. 그 이후로 작년까지 이십이 년 동안 한 해도 그러지 않고 쭉 통일 행사를 진행해 왔습니다. 올해도 그러지 않고 경산시민 통일 한마당 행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시월 십삼일 날 일요일 날 오전 열한 시부터 경산시 사동 말매목공원에서 경산 시민들을 모시고 통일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간 나시는 분들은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들은 태어나서 분단된 상황에 살다 보니까 마치 이 분단된 상황이 정상인 것처럼 상식적인 것처럼 생각하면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오천 년 역사 중에 저희들이 우리나라들이, 우리나라가 분단된 지는 칠십여 년, 그리고 음, 종전 상태, 그러니까 전쟁이 끝나지 않고 어, 잠시 쉬는 상태가 육십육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치 무감각처럼 이게 정상인처럼 살고 있는데 실제로 이성적으로 좀 합리적으로 생각해 보면 아주 비정상적인 상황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땅에 남은 나라 군대가 주둔하고 있습니다. 마치 고려시대 때 원나라에 간섭을 받을 때 원나라 군대가 주둔했었고, 조선시대 청나라 군대가 주둔했었고, 일제시대 때는 일본 군대가 주둔했습니다. 이처럼 남은 나라 군대가 우리나라에 주둔한다는 상태는 매우 비정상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미군이 주둔한, 주둔한 대가로 원래 미군 주둔 운용비로 일조가 넘는 금액을 우리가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 미국이 오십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오조가 넘는 많은 금액을 자기 미군의 주둔 비용으로 지금 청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협상이 진행 중에 있고요. 어, 또 하나, 어, 우리나라 국방비가 남북이 적대적인 관계로 대립 전쟁을 할 수 모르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국방비로 오이시디 평균 국방비의 두 배가 넘는 국방비를 지급을, 지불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예산이, 어, 오백조가 넘습니다. 국방비가 오십조가 넘는 그 국방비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오이시디 평균만 사용하더라도 이십오조 이상의 금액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 돈이면 우리나라 사람들 병원비 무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비도 대학 교육까지 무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인들 예, 노령연금을 많은 금액을 지급할 수 있고 애기들 육아 비용, 유치원 비용까지 다 지급할 수 있는 엄청난 많은 금액이 이십오조라는 금액입니다. 이 금액이 평화가 정착되면 군축을 통해서 우리가 지출하지 않아도 되는 막대한 비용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남북이 적대적이고 어, 대립이 하다 보니까 우리의 사고가 이분법적 사고에 젖어 있습니다. 적이냐 아군이냐, 흑이냐 백이냐, 색깔이 마치 흑과 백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무지개처럼 다양한 색깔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사고는 적이 아니면 아군인 걸로 이분법적인 사고로 우리의 의식 구조를 그렇게 어, 이분법의 사고에 갖춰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단 구조를 해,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의 의식 구조조차 아직도 그 틀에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평소에 우리가 어, 통일에 대해서 생각하고 못하, 못하고 있지만은 이 통일 한마당 행사 때 오셔갖고 우리가 통일이란 과연 무엇인가, 우리가 어떻게 하면 통일할 수 있을까, 그 통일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에 대해서 한 번쯤 같이 고민하고 논의하고 같이 힘을 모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마음 간절히 합니다. 그 올, 오늘 일요일 날 많은 분들하고 가족들하고 같이 오셔갖고 경산시민 통일 한마당 행사를 같이 했으면 좋겠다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